환경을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한국사 전문가 설민석입니다. 오늘은 쓰레기의 역사란 주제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 쓰레기의 역사, 자, 어떤 내용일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말 그대로 진짜 쓰레기, 우리가 매일매일 버리는 쓰레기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버린 쓰레기는 전염병의 창궐, 생태계 파괴로 이어지는 부메랑이 되어서 나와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쓰레기의 역사와 우리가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레기의 역사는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바로 한반도에 사람이 살기 시작한 70만 년 전 구석기 시대부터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구석기 시대 인류들은요, 동굴 속에서 살았어요. 당시 사람들은 동굴 바닥에 오물을 버렸다가 이 공간이 비좁아지면은 새로운 거처를 찾아 떠나가는 이동 생활을 했습니다. 그 당시 버렸던 쓰레기들이 역사적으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동굴 내 짐승의 뼈랄지, 불을 사용해서 생긴 재, 이런 쓰레기들, 이런 것들이 당시 사회를 이해하는 중요한 역사적 자료가 되기도 합니다. 이동 생활을 하던 구석기 시대를 지나서 신석기 시대부터는 정착 생활을 하게 됩니다. 정착을 한 인류는 쓰레기를 땅에 묻거나 아니면 가축 사료로 활용을 하게 됩니다. 이때까지 쓰레기들은 유용한 유기물로서 처리를 자연에 맡겼고, 그래서 자연에서 받은 것을 자연으로 되돌려 보내는 이런 순환 구조였죠. 하지만 세월이 흐릅니다. 인구가 늘어나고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쓰레기가 유기물에 머무르지 않게 됩니다. 이 자연에 의한 물질 순환이 중단되게 되는데요. 쓰레기가 더 이상 생활의 잔재가 아니라 일상생활에 피해를 주는 원인이 됩니다. 이 거의 1000년 동안이나 이 서구 도시들은 엄청나게 더러웠는데요. 이 시민들은 쓰레기와 뒤섞여서 생활했습니다. 이때 탄생한 것이 바로 여성들이 사랑하는 하이힐입니다. 15세기 르네상스 시대 초핀에서 유래됐는데요. 최고 높이는 50cm까지 높아지는데요. 비포장이었던 거리와 도로는 쓰레기가 범벅이 된 진흙탕이었거든요. 이 진흙탕을 밟기 싫어했던 귀족들 사이에서 하이힐이 대유행을 하게 됩니다.
듣기만 해도 가슴 설레는 베르사유 궁전, 세느강, 그리고 에펠탑 있는 아름다운 도시 파리. 그 프랑스 파리는 도시 곳곳이 오물과 악취로 가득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 골목과 거리에 그 똥, 오줌 같은 오물들, 이런 것들을 창문을 통해서 마구 투척을 합니다. 머리 조심하세요! 라는 한마디와 함께 투척을 하는데 그 뭐 이유가 뭐냐? 그냥 귀찮아서. 이게 이유였어요. 심지어는 지나가던 국왕도 그냥 요강물을 뒤집어 썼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베르사유 궁전에 사람들이 이제 그 뭐 정원에 가서 그냥 볼일을 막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궁전에다가 볼일 보지 마세요. 용변금지라는 나무 푯말을 세웠으니 푯말 이름이 에티켓입니다. 거리에 넘쳐나는 오물들은 뭐 비가 좀 내려야 그나마 정리가 됐는데요. 오물들이 비가 오면 어디로 가요? 이 하수구를 통해서 세느강으로 흘러듭니다. 그래서 그 당시 세느강은요, 이 동물의 사체하고 막 썩은 채소들로 가득했습니다. 14세기 중반에 흑사병이 유럽 전역을 휩쓸었고요. 16세기에는 파리에도 흑사병이 창궐을 하니까 시민들이 이 쓰레기가 전염병의 원인이구나라는 것을 처음으로 인지하게 됐고요. 18세기 후반에서야 이 위생관념이 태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역사에서의 쓰레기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리나 유럽의 쓰레기 역사하고 별반 차이가 없어요. 조선시대의 경우는 이 공공청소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조선시대에 우리의 훌륭한 법전이 있어요. 경국대전이라고. 근데 그 경국대전과 함께 관습법처럼 쓰였던 대명률, 중국 명나라의 법률이 있는데 여기 어떤 말이 있냐면 만약 집에 담장을 뚫어서 오물을 길거리에 내버리는 자는 태형 40대에 처한다라는 규제 조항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규제는 있었지만 버려진 오물을 치우는 개념 자체가 희박했던 거죠. 그래서 지금의 서울이었던 조선시대 한양에서는 그냥 오물이나 쓰레기 등은 딱히 처리할 방법이 없어서 청계천 길가에 그냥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청계천은 한양의 하수도였던 것이죠. 자, 이렇게 오물을 마구 투척하니까 어떻게 돼요? 개천이 막히고 똥물이 지하로 스며들어요. 그리고 그 물이, 더러운 물이 우물을 더럽힙니다. 그러니까 유럽처럼 전염병이 창궐을 하고요. 이러한 상황은 구한말까지 계속됩니다. 그래서 1896년자 5월 2일자죠. 독립신문을 보겠습니다. 지금 서울에 있는 우물을 분석을 해보면은 그 물이 물이 아니라 거름을 거른 것이니 이런 물을 먹는 까닭에 여름이면은 설사로 죽는 사람이 많이 있고 열병과 학질이 많이 도니 백성이 병이 많으면 나라가 자연히 약해지는 것이라 라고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일제강점기를 지나서 광복을 맞고 60년대 이후 산업화가 급속도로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서울에서 발생하는 생활 그리고 산업 쓰레기의 양이 많아지고요. 이 종류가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난지도입니다. 자, 난지도가 뭡니까? 이 난꽃이 피어 있고 그리고 지초가 피어나는 향기롭고 아름다운 섬이다. 바로 꽃섬, 플라워 아일랜드로 불리기도 했는데요. 근데 여기는 뭐 이름이 뜻하는 바하고는 다르게 그냥 쓰레기 냄새가 풍기는 섬으로 전락하기 시작했죠. 1978년부터 92년까지 난지도는 서울에서 발생한 쓰레기의 70% 이상을 매립하게 됩니다. 쓰레기를 묻으면서 발생하는 침출수, 이 매립가스를 처리할 수 있는 시설 자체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크고 작은 화재도 발생을 했습니다. 난지도 매립장 주변에는요, 4,000명가량의 재활용품을 줍는 분들이 상주를 하셨는데요. 어떤 분은 뭐 4년 대학 등록금을 난지도 쓰레기를 주워서 마련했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난지도에서 재활용품을 줍기도 했어요. 이런 분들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바로 넝마주이 혹은 양아치 이렇게 불렀습니다. 자, 근데 높이 100m에 달했던 거대한 쓰레기산 난지도는 매립지 안정화 공사가 끝난 2000년대에 들어서서 월드컵 공원으로 이렇게 탈바꿈하게 됐고요. 현재는 서울 시민의 휴식과 나들이 장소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쓰레기의 역사를 살펴봤는데요. 이제 지금을 살고 있는 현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더욱더 많은 쓰레기들이 양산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플라스틱, 비닐 같은 이 화학제품 등 과거와는 다르게 썩지 않는 쓰레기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됐습니다. 쓰레기 문제는 단순히 이 위생의 문제를 넘어서서 생태계의 파괴로 이어져서 우리의 삶 자체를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은요, 땅은 좁아요. 쓰레기 매립률은 엄청납니다. 일본의 4배, 독일의 37배에 달하는 상황이에요. 환경부에서는 정확히 12년 뒤면 전국의 모든 매립지가 포화 상태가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국토 어디를 살펴도 쓰레기를 묻을 곳이 없는 실정이에요. 중세 유럽의 진흙탕도로 조선시대의 더러운 저작거리가 도래할 위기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해결 방법을 찾기 위해서 우리보다 빨리 이런 문제를 겪은 선진국들의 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일의 경우인데요. 현재 쓰레기 매립장은 완전 한가하다는 거예요. 독일이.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정답은 바로 철저한 재활용입니다. 이 재활용이 안 되는 것은 소각을 하고요. 소각한 재마저도 또 재활용을 해요. 결국 최초 발생 쓰레기의 0.3%만 매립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서울시가 독일 국민 따라잡기에 도전을 합니다.
생활 쓰레기 직매립 금지에 대비하기 위해서 2016년까지 생활 쓰레기 20% 감축 목표를 설정을 했습니다. 쓰레기를 줄이는 최선의 방법은 종량제 봉투 안에 재활용품이 들어가지 않도록 사전 분리배출을 철저하게 실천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국민 1인당 쓰레기 발생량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무려 일본의 1.5배, 유럽의 2배, 그리고 미국의 9배입니다. 왜일까요? 이 통계적으로 보면요, 서울시에서 수거한 쓰레기 봉투 안을 보면요,
50%가 재활용 쓰레기입니다.
여러분들, 쓰레기 직매립 0%에 도전하는 올바른 분리배출법, 지금부터 배워봅니다. 자, 페트병의 경우는 안에 있는 내용물을 버리고 분리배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런 작은 팁부터 더 자세한 내용들은 아래 보시는 서울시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리사이클링을 넘어선 업사이클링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버려진 물건에서 그 이상의 가치를 찾는 것이 업사이클링인데요. 페트병에서 섬유를 뽑는 이런 식의 아이디어, 이런 것으로 이제 최근 주목받고 있는 산업이 업사이클링이 되겠습니다. 서울시는 2017년까지 장안평 일대에 업사이클링 단지를 조성할 계획으로 현재 공사를 진행 중입니다. 환경보호, 또 일자리 창출, 경제 발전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좋은 분야라고 생각이 됩니다. 쓰레기 직매립 제로 도시를 향한 서울시의 다짐! 서울시는 2017년까지 생활 쓰레기 직매립 제로를 달성하고 바로 여러분들의 참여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역사를 공부해보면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후손들의 번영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노력하신 분들을 배워볼 수 있습니다. 깨끗한 환경을 물려주기 위해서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는 목숨까지 걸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만 바꾸면 되는데요. 그 습관은 바로 올바른 재활용 분리 습관입니다. 천만 서울시민 여러분들, 직매립 쓰레기를 만들지 않겠다는 서울시의 다짐에 함께 해주세요. 올바른 재활용 분리 습관을 통해서 나라를 사랑하고 환경을 사랑하는 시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설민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